역대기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족보를 살펴보면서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함으로 이스라엘은 추방당하게 됐던 장면을 우리는 마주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느 지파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결국 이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수 있게 되어진 오늘을 맞이하게 되어졌죠. 그렇게 이스라엘의 역사는 열왕기로 맞춰지게 되어지는 역사가 아니라 역대기를 통해서 새롭게 쓰여지는 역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울러 우리는 새롭게 계속 쓰여지게 될 이스라엘의 역사를 또 기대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귀환 공동체의 구성을 언급하는 9장 이전까지의 기록을 통하여서 여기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 관한 1장부터 8장까지의 명단들은 하나님이 이들을 보존하신 기록이라고 우리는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자녀들을 어떻게 낳아서 여기까지 왔는가라고 하는 생물학적인 결과에 관한 기록이 아니라 그러한 족보라고 하는 것이 갖고 있는 어떤 결과물들을 기록해낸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자녀를 허락하신 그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라고 하는 사실 가운데서 우리는 이들의 족보를 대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은요, 단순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역사적 사건에 일어난 것들에 대한 나열을 통하여 구성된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존재함에 있어서 어떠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과거에 있었는가를 보여주는 사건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역사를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하지 아니하시고 보존하신 그 일하심의 결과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질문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이처럼 보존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포로의 시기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을 보존하시면서 결국 사명을 주셔서 이들로 하여금 재건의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마주하였다면 그의 아들이 우리의 죽음을 대신하도록 하시면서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존하기를 원하셨던 그 뜻을 묵상해내야 됩니다. 오늘 나에게 허락된 이 회복을 위한 기회의 시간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오늘을 살아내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는 몸부림치면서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담겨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존하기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하셔서 다시금 하나님의 사명을 부여하시며 오늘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